네, 반갑습니다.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13,830원이고요. 0.07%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5년 8월 27일 오후 12시 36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해놨다는 사실 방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자, 신선한 호재 준비되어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는 흔들리고요. 올라가려 그러면 끄집어 내려줘요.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중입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부담 같은 거 일절 갖지 마시고요. 010-3040-2452 푸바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어요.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단언컨대 없습니다. 절대로 없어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있죠. 그 날짜만 기억하시고요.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그냥 계속 사시면 돼요. 계속 사시다가 첫 번째 호재 나가요. 찔끔 상승하면서 10%, 20% 수익 보실 거예요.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요. 기다리세요. 두 번째 호재 나오기 전까지 야금야금 올라갈 거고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보시게 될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가볍게 남겨주셔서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010 30402452 푸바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투주뉴 달고 매출 신기록 냈다. 자, 그 매출이 흑자 전환까지 만들어요. PER의 숫자 나오면 뭐다? 흑자 전환. 그 덕분에 어떻게 됐어요? ETF 편입 임박됐다는 내용까지 나옵니다. ETF는요, 우량주만 들어가는데 요 바이오 종목 중에서 ETF 들어가는 종목 극단적으로 없습니다. 엄청나게 굉장한 쾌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췌장암 거의 뭐 불치병으로 알려져 있고 3기 넘어가면은 수술로 잡기가 어려운 병으로 알려져 있죠. 자, 항체 신약 임상 데이터 공개했는데 이게 상당히 지금 좋은 반응이 나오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바이오시밀러 관련해서 56조 시장이 열릴 거예요. 특허가 만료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부가 밀어주고 있으니까 조금 더 박차를 가하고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료 무료로 읽어보시고 준비하세요. 010-3040-2452 푸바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